마태복음 21장 8절로 9절 말씀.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주님, 내가 성서에서 주님을 배울 땐 메시아임을 확신됩니다. 내가 나의 왕을 예수님으로 모실 땐 내가 종이 되어야 함이 깨달아집니다. 종과 왕, 전혀 다른 직책인데 주님이 하시는 성사는 두 직책을 일체되게 이루심을 보고 주님을 따라 행하기가 어려움을 깨닫습니다. 주님, 스스로 인자라고 말씀하시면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던 주님, 발 씻음의 섬김은 종중 종의 책무가 아닙니까? 세리의 친구 되며 죄인의 벗 되시며 병자의 의원 되시며 위로자 되시는 주님, 진실로 우리의 왕으로 모심으로 우리의 나라보다 주님의 나라가 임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